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와, 저녁때가 되니까 어디선가 개구리가 짝짓기를 하려고 개굴개굴 노래를 부르네요. 우수경첩이 지나면 개구리 입이 떨어진다 그러나요? 이때쯤 이렇게 손을 호호 불면서 캔 냉이. 냉이는 춘곤증 예방에 최고지요. 이렇게 뿌리가 튼튼한 냉이를 캐서 냉이국, 냉이 된장국, 냉이 무침, 냉이전, 오, 정말 다양하게 해서 먹을 수 있지요. 와, 여기 냉이가 오, 엄청 많이 있어요. 풀약을 치지 않고 그러는 곳에서만 자랄 수 있는 냉이. 가을에 싹이 나서 겨울 동안 이 여기에서 자라는 둥 마는 둥 하면서 잎은 반쯤은 말라 있고 그러는데, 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굵어졌어요. 음, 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것이지요. 냉이는 우리 춘곤증 예방에 최고, 최고이죠. 또 옛날에 양식이 귀했을 때는 이른 봄에 냉이를 캐다가 냉이죽도 끓여 먹고 냉이밥도 해 먹고, 그야말로 요긴한 어, 식재료, 식재료가 되는 것이지요. 요기를 할 수 있는. 와, 그때는 정말 어렸을 때 냉이도 엄청 많이 캐러 다녔죠. 지금보다 더 빨리 춘삼월이라 그러죠. 손을 호호 불면서 냉이를 캐와 다듬어서 다양한 먹거리를 만들어 먹었던 냉이. 요즘은 시장에 가면 많이 있고 하우스에서도 많이 재배하는데, 하우스에서 재배한 것은 냉이가 제맛이 나지 않는 것이라고 그러죠. 냉이 향이 나지 않는다고. 근데 겨울 동안 이렇게 월동에서 자란 냉이는 떡잎이 진 게 많이 있어갖고 다듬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오늘 요 냉이를 조금 채취해 가서 냉이 한번 먹어볼까요? 와, 냉이는 진짜 어떤 것을 해서 먹어도 최고, 최고. 추억의 먹거리, 추억의 맛. 또한 음, 봄, 봄에 필요한 영양분이 풍부한 것으로 비타민도 풍부하고, 그러기에 면역력 강화, 춘곤증 예방에 아주 좋은 것이죠. 또 이 냉이를 캐서 말려서 가루를 내었다가 뭐 평소에도 이렇게 냉이 향을 느끼기 위해서 뭐 된장에, 된장국에 넣기도 하고 그러기도 하죠. 와, 하지만 손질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냉이, 냉이지만서도 건강을 위해서 한 번쯤은 먹어줘야지 되겠죠. 그야말로 시골에서는 조금만 부지런하면 먹을 것이 천지라고 그래야 되나요? 냉이도 있고 요 옆에 요 꽃다지도 있고 또 요거 국수냉이도 있고요. 요 주변만 해도 벌써 뭐 냉이에 국수냉이에 꽃다지에 먹을 나물들이 천지. 이 별, 별나물도 있죠. 이렇게 바깥에 나가서 조금만 움직이면 먹거리 천지인 시골입니다. 곰보배추, 기관지 천식에 좋다는 곰보배추도 이렇게 있고요. 봄에 일찍 이렇게 파릇파릇 돋아나는 것은 어떤 것도 다 먹을 수 있다 그러지요. 독초도 이렇게 새순이 올라올 때는 먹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독초를 먹으면 안 되겠지요. 오, 곰보배추. 와, 쪽파가 월동을 하고 요렇게 쪽파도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도라지 밭이었습니다. 도라지가 요렇게 있고요. 요거는 삼둥, 삼둥대파인데, 와, 우와, 요, 요, 요 떡잎이 진 요 속에 요 초록이 보세요. 와, 세상에나 세상에나. 요렇게 시골에 월동을 한 먹거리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부지런 부지런 해야지 요런 것도 해서 먹을 수 있대. 오, 이거 벌금단지라고 그러는데 요 나물도 해서 음, 비빔밥을 많이 해 먹던 뭐 벌금살이 벌금살이라 그랬어요. 우리 어렸을 때. 사투리죠, 사투리. 일단은 오늘은 냉이를 냉이를 캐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냉이 캐기 시작! 손질하여 잘 다듬어서 잘 다듬어서 씻은 냉이입니다. 요것은 냉이 무침을 할 것이고, 요거는 찌개에 넣고, 요거는 계란, 계란 후라이를 할 냉이입니다. 계란 후라이를 해도 향긋하니 맛있겠지요. 요건 찌개에 요 냉이 무침. 와, 냉이 무침은 음, 어떻게 해도 맛있겠지요. 요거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주고요. 와, 물을 안 끓였구나. 물 끓이고 냉이를 데쳐 보겠습니다. 계란말이에 들어갈 냉이는 잘게 잘게, 찌개에 들어갈 냉이는 듬성듬성 이렇게 썰었습니다. 요것을, 요것은 계란 풀어놓은 곳에 넣고, 여기에 계란, 계란에 소금, 후춧가루 넣고 이렇게 풀어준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해서 부쳐 먹으면 굿, 굿이지요. 음, 냉이향 물씬 나는 계란 후라이 계란말이입니다. 이건 계란말이. 이거는 찌개에 들어가 있고, 물이 살짝 끓기 시작하네요. 요때 여기에는 소금, 천일염을 한 스푼 넣어주고, 소금이 녹으면, 녹으면 음, 냉이를 넣어서 너무 오래 있지 않고 휘저어주고 바로 불은 꺼줍니다. 숨만 죽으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쪽파가 있어서 쪽파도 조금 같이 살짝 익혀. 어, 파란 물이 우러나네요. 너무 많이 익으면 냉이가 맛이 없습니다. 건지겠습니다. 음, 손이 이래서 시원해. 건져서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찬물에 냉수에 한 번만 휘휘휘 끝이요. 요렇게 해서 꼭 짜서 무치면 굿입니다. 어, 물이 파라네. 냉이 초록색 물이 우러나서. 찌개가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 쪽파, 냉이를 넣고 한 소끔만 더 이렇게 끓여주면 음, 냉이향 가득한 찌개, 찌개가 되는 것이지요. 와, 음, 맛있는 냄새. 보글보글 끓으면서 맛있는 냄새. 찌개 내려놓고 계란, 계란 후라이요. 아, 저 계란찜을 해도 맛있는데 오늘은 계란 후라이입니다. 오, 올리브유 조금, 여기에 들기름 살짝, 계란물 만들어 놓은 거, 계란찜, 아니 계란 후라이, 그냥 이렇게 계란 후라이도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지? 갑자기 생각, 뭐 계란을 막 이렇게 그냥 해서 볶듯이 해서 계란이 익으면, 음. 아, 예전에 이거 진짜 많이 해 먹었었는데. 음. 계란만 익으면 돼요. 음, 맛있는 냄새. 봄향기 가득한 냉이, 냉이밥상 한 상입니다. 냉이 무침, 냉이 계란, 이걸 뭐라 그러지? 계란, 계란 막 볶음, 계란 볶음. 요거는 찌개. 찌개 속에는 밥도 들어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음, 밥 이렇게 해서, 음, 일단은 찌개. 오, 오, 냉이향 가득. 와, 봄내음이 물씬입니다. 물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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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음, 음, 냉이 무침. 아, 음, 음, 참기름, 맛소금, 깨소금, 들기름 살짝, 참기름 조금 넣어서 무친 거예요. 와, 근데 오, 엄청 맛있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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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볶음. 음, 음, 이것도 맛있네. 음, 냉이 향이 진해요, 진해. 음, 와, 어, 요렇게 식사 대용으로 이렇게 계란볶음 만들어서 먹어도 우, 구시겠는데요. 음, 맛있어. 음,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봄향 가득한 냉이밥상입니다. 냉이밥상 한상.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굿 사랑해요.